다만 그 생활비가 없어가지고 급한 경우에는 뭐, 안녕하세요, 김민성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되게 궁금해 하시는 것들, 그리고 질문도 되게 많고 사실 이쪽에서 컴플레인들도 되게 많아요. 예상치 못한 변수들이 발생을 해서 뭐냐면 통장 사용과 관련된 여러 가지 테마를 짧게 짧게 말씀을 드릴게요. 시리즈로 3개예요. 3개. 첫 번째가 뭐냐면 회생 신청했는데 통장 사용 가능합니까? 정상적으로 사용 가능합니까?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압류나 가압류된 통장은 어떻게 사용해야 되고 이 압류 가압류를 어떻게 풀 수 있는지 그거 말씀드릴 거고요. 세 번째는 압류 가압류가 안 되는 통장들이 있어요. 그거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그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통장 사용이 회생 신청 이후에도 정상적으로 가능합니까? 요거예요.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회생이라는 게 뭐냐면 내가 은행에서 돈을 빌렸어. 뭐 은행이고 카드사고 뭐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어쨌든 저희는 지금 통장 사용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니까 은행에 통장을 만들 거잖아요. 은행에서 돈을 빌렸는데 내가 회생 신청을 한다는 건 그 빚을 이자라든가 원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안 갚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바꿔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누구한테 돈을 빌려줬어. 그죠? 그 다음에 얘가 안 갚겠대. 안 갚겠다고 선언을 했어. 그럼 여러분들은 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정상적인 어떤 채권 채무 관계, 그러니까 다시 돈을 빌려준다거나 다시 변제를 받는다거나 그게 가능하실 것 같으세요? 불가능하죠. 왜? 아니 얘가 안 갚겠다는데 내가 왜 돈을 또 빌려줘? 그죠? 그렇기 때문에 특히 채권자 은행에 내가 통장을 갖고 있고 그 통장에 예금이 들어있다면 그 돈은 회생신청 이후에 못 뺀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만약에 예금이 안 들어있다 해도 채권자 은행의 통장을 사용하시는 거는 상당히 제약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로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채권자 은행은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있으니까 사용하지 마세요. 네. 왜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돈을 제대로 안 갚는데 이쪽에서 은행 거래를 정상적으로 할 수 있게 허락해 주는 게 좀 이상하단 말이에요. 어찌 보면 채무자 입장에서 염치 없는 거야, 그건. 그잖아요. 그래서 채권자 은행은 되도록이면 사용하지 마시라고 저희가 말씀드려요. 그 다음에 그럼 채권자 은행 말고 다른 은행은 사용할 수 있습니까? 라고 하면 크게 문제 없다고 알고 있어요. 다만 최근에는 신규 통장을 발급받는데 상당한 애로사항들이 좀 있어요. 옛날에는 그냥 아무 은행이나 가서 그 신규 통장 열어달라고 하면 별 문제 없이 열어줬던 것 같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제가 최근에 그 통장을 만들 때도 어떤 통장, 신규 통장을 개설한 다음에 두 달인가 한 달? 이렇게는 또 못 만드는 그런 법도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주소라든가 아니면 직장 근처가 아니면 통장을 만들어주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 내라는 서류들도 옛날보다 상당히 까다로워졌어요. 왜냐면 보이스피싱 이런데 신규 통장이 이용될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게 높기 때문에 잘 안 만들어주더라고요. 어쨌든 간에 채권자 은행이 아닌 다른 금융기관 있잖아요. 통장을 신규로 개설해서 입출금 계좌를 사용하는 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다만 통장 만드는 게 쉽지 않은 거죠. 그러면 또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급여밖에 받는 게 없는데 이 급여 계좌가 채권자 계좌야. 채권자 계좌. 이건 어떻게 합니까? 라고 말씀을 드리면 그거 되게 애매해요. 왜냐면 채권자 계좌는 사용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공무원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일반 회사도 급여 계좌를 통일시키길 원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주거래하는 은행에 계좌를 새로 트거나 아니면 옛날에 갖고 있던 그 금융기관, 뭐 우리은행이면 우리은행, 농협이면 뭐 농협, 이런 계좌만 월급 통장으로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경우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는 사실상 어쩔 수 없이 지급정지라든가 아니면은 통장의 압류 가압류라든가 그런 것들을 감내하실 수밖에 없어요. 급여 통장을 내 마음대로 바꿀 수가 없어. 회사가 안 바꿔줘. 그런데 이 은행이, 금융기관이 내 채권자란 말이야. 그럼 말씀드렸잖아요. 채권자 입장에서는 기왕에 확보하고 있는 이 채권, 그러니까 채무자의 재산을 함부로 내어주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왜? 아, 이 돈이라도 내가 갖고 있어야지. 최소한 내 손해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다만 법적으로 이 개시신청 이후에 들어온 급여라든가 이런 것들은 압류할 수 없고요. 그 다음에 뭐 상계 처리도 할 수 없지만 일단 개시가 언제 날지, 인가가 언제 날지 우리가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사용하지 않는 게 맞는데 만약에 사용할 수밖에 없다면 그거는 감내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은 회사랑 소부를 보시든가 아니면 뭐 일시적으로나마 뭐 범인지정 해제 이런 걸 통해서 내 최저 생활비만큼은 빼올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도 뭐 매번 그렇게 빼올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불편함을 느끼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빨리 개시를 내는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회생 신청을 하면 통장을 안 만들어주지 않습니까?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회생 신청을 했을 때 내가 회생을 한다라는 게 결정 나는 시기가 언제냐면 인가 결정이에요. 그러니까 신청을 했어요. 그 다음에 금지 명령이 났어. 그 다음에 개시 결정이 나고 채권자 집회가 잡히고 그 이후에 특별한 문제가 없다면 인가 결정이 날 거란 말이에요. 이 기간이 6개월에서 1년 정도 걸리는데 이 인가 결정 이후에 이 사람이 개인회생을 하고 있다라는 게 한국신용정보원에 통지가 된단 말이에요. 그 전까지는 채권자 은행 아니면 내 채권자들은 내가 회생 신청을 했다는 걸 알 수 있지만, 그죠? 그 이외의 사람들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통장을 만드는데 특별한 제한은 없습니다. 다만 이분이 회생 신청을 하기 전에 장기간 아니면은 어느 정도 일정 기간 연체가 됐을 경우에는 연체 정보가 한국신용정보원에 통지될 수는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신규로 통장을 발급할 그 금융기관에서 신용정보를 조회했을 때 이 사람 연체자다 라고 하면 안 만들어줄 수는 있겠죠. 뭐 100% 안 만들어주는 건 아니지만 신규 가입을 하는 사람의 신용이 상당히 나쁘다면 은행의 어떤 내부적인 그런 사유를 들어가지고 안 만들어줄 가능성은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회생 신청을 해서 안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이 채무자의 신용등급이 너무 낮아가지고 뭔가 이 채무자랑 금융거래를 새롭게 텄을 때 뭔가 위험이 있겠다라고 하면 어떤 서류의 미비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거부하는 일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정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 회생 신청을 했다고 해서 통장 거래가 불가능한 건 전혀 아닙니다. 다만 금융기관 중에 내 채권사인 금융기관 있잖아요. 내가 신한은행에 빚이 있다, 대출이 있다 그러면 신한은행. 요런 데들은 항상 여러분들이 어떤 재산을 확보를 하고 싶은 거야. 왜? 채무 변제에 가름해서. 그렇기 때문에 채권사 은행은 되도록이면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그러면 신규로 통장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디서 만들어주느냐? 그거는 채권사 은행 말고는 어디든지 만들어줘요. 심지어 채권사 은행도 만들어주는 경우들이 있어요. 쓰지 말라고 말씀드린 거지. 그래서 이 회생신청 이후에는 채권사가 아닌 은행을 쓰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여러분들이 많은 서칭을 통해서 알고 계시겠지만 뭐 새마을금고라든가 아니면은 신협, 뭐 단위농협, 축협, 아니면은 증권사 계좌 이런 것들을 사용하시는 것들이 채권자의 어떤 추심으로부터는 조금 안전해요. 예, 조금 안전하고 이런 것들을 추천드리고, 이런 데들이 신규 계좌를 트는데도 일반 시중은행보다는 조금 나을 거예요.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급여 통장이 채권사 계좌고 회사에서 급여 통장을 절대 안 바꿔준다 라고 하시면 솔직히 방법이 없어요. 여러분들의 급여가 채권사로 입금되는 순간 채권사는 개시결정 이전에는 그 채무를 가지고 상계를 치려고 할 거고, 아니면은 지급중지를 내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상적으로 사용하는데 문제가 있어요. 다만 그 생활비가 없어가지고 급한 경우에는 뭐 압류, 뭐 범위지정 해제 뭐 이런 제도들이 있거든요. 그런 걸 통해서 압류금지 채권, 민사집행법상 압류금지 채권 185만 원은 우리가 일시적으로 출금을 할 수가 있는데, 그것도 1회지 이 통장이 185만 원까지는 압류가 안 되는 그런 무적의 통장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채권사 은행은 쓰지 마시고, 그 다음에 회생신청이나 아니면은 그 연체가 예상이 되신다면은 그 시중에 있는 유명한 금융기관들 거 있잖아요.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뭐 신한, 국민, 우리, 기업, 하나은행 이런 데들은 되도록이면 사용을 안 하시는 게 어떤 채권사들의 추심으로부터 조금은 안전해질 수 있다. 요 정도 말씀드리고, 요 다음 동영상 그 가압류나 압류되었을 경우에 통장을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